내가 한번 찍어볼게. 근데 나 여기서 찍고 싶은데.
딱 그 자리. 내가 쳐다보지 마.
과연
밑에 딱 여기 쳐다봐라.
저거 나오게 같이 찍고.
3시?
옆에 올 사람.
독일 마을 낮에 갈 수 있겠네.
옆에 올 사람.
응.
아니 자기야.
응.
대답.
뒤에 바위 나오나? 찍고 있나? 괜찮아, 그냥 찍어도 돼.
다시 오겠나?
언제 또 오겠노 이제.
와, 야, 여기가 진리네. 야, 여기서 한번 더 찍어.
안녕하세요. 저는 산에만 오면 아무 풍경을 볼 수가 없어요. <laughs> 예, 원래 바다인데
정상은 여기지. 이게 막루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인터넷에서 보니까.
이거 막루 여기 저 막루. 막루라고 돼 있어요.
남해 금산. 예, 정상입니다. 정상인데 아까 거기가 바닷가인데 미세먼지 폭풍으로 어떤 풍경도 지금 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 저는 산만 오면 풍경을 볼 수가 없어요. 이 산의 장점은 산이 좀 쉬워서 젊은 여성분들이 많이 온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, 뿌연 게 먼지가 아니라 미세먼지구나. 아, 먼지입니다. 먼지 폭풍 때 와가지고 지리산 노고단 때는 안개가 껴서 못 보고, 소백산 때는 지쳐서 못 보고, 오늘은 먼지 폭풍 때문에 바다가 안 보이는 이곳은 남해 금산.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. 내려가는 중. 뭐 보여야 오래 머물지. 오. 산은 굉장히 쉬운 산이고 저 밑에 막 절 같은 것도 있는데 그거는 일단 카메라로 담았습니다.
그런 속도로 5분이라는 거야?
뭘 보여줄 게 없다. <laughs> 원래 방송은 뭘 보여줘야 되는데 뭘 보여줄 게 없네.
2급인가 1급인가 진짜 이거.
항상 그러니까 사진을 보고 와보면 달라. 그래도 한국이 얼마나 다행이야. 나오려고요? <laughs> 방송에 나오려고요? <laughs>
아, 누구랑 하자는
어서 들어오세요. 여기는 남해 금산 하산 중입니다. 보여드릴 게 없어가지고 하산 중입니다.
이제 그 다음 일정은 어디 간다 그랬지? 어디 바닷가 보이는, 바닷가 뭐가 보이나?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. 어? 상주 해수욕장에 가서 바다를 보면서 커피를 마시고, 그 다음에 비행기 타고 독일 마을을 가야 됩니다. 독일 마을에 가서 소세지를 먹고 오기로 했는데, 일단 소세지를 사서 숲속에 있는 펜션으로 들어가서 마지막 파티를 즐기는 게 오늘의 일정. 아침 일찍 움직였더니 뭐 시간이 남아도네요. 뭐니. 내가 갔던 산 중에 최고 추천할 만한 산입니다. 정상 금방 찍고요. 차가 위에까지 올라와요. 그래서 <laughs> 아주 좋은 산이야. 제일 비추천하는 산은 소백산. 그 비추천. 각오하셔야 됩니다, 거기. 자, 카메라 전환. 자, 오늘 위해서 삼각대를 샀는데 오늘 도착했습니다. 집에. 여기 아까 거기죠? 절 있는 데죠? 절이라도 보여줘야 되겠다.
보리암.
보리암. 보리암이 절 이름이에요? 돌 이름이 아니었어?
우리 택시도 그냥 대충 하나도
아, 저긴데?
아, 뒤에 숲길로 가면 조금 위험한데.
지금 잘 나오고 있나요?
이장님보다 이장님이 더 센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?
산이라서 끊기네 방송이.
끝까지 남아 계신
아니 방에 들어가서 샤워했다니까. 땀나서 샤워하고 났어. 아 일하던 사람이라 막 그냥 쳤더니 땀이 났다니. 아 이거 났다.
예. <clears throat> 여기 산이 쉬워가지고 저도 등산복 안 입고 왔지만은 진짜 그냥 무난한 산입니다. 원래는 바다까지 보였으면 무난하면서 경치도 좋은 그런 산.
에이, 참나 이거.
경치가 쫙 멋있는 산을
여기서 찍으면 딱 보여. 나 여기 찍었어.
보여준다고 내가 그랬었지. 어제도 내가 게임 방송을 하면서 내일 금산 가서 바닷가가 보이는 정상에서 내가 실시간 방송을 틀겠다라는 약속은 지켰지. 그럼 됐지 뭐. 공약 이행이 중요하지 뭐. 결과가 중요하나.
나 사람이 많다.
멤버들입니다. 멤버들. 카톡 보내라. 저 오지아 매니저한테 카톡 유튜브 보라고 지금. 치면 나왔는데? 날씨가 흐린 게 아닙니다, 여러분들. 먼지입니다.
예, 예. 예, 구경 좀 하고 있습니다. 예. 세 명이요. 예. 해치기 전에 들어갈 거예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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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숙소.
독일 말이 거기 사고
예.
순식간이네. 독일 마을에서도 독일 마을이 더 낫나? 여기보다? 그것도 별거 없겠지.
여기서 본 사람들을 그가 몇 명 볼 수 있을 것 같아. 특히 저 뒤에 시끄러운 아저씨들이 볼 확률이 좀 많지.
다 와갑니다. 벌써. 아주 최고의 산. 벌써 다 와갑니다. 차 타고 내려가. 차 타고. 최고의 산. 그다음
또 틀리려고 그 4원짜리 붙잡고 이야기하고 있네.
독일
또 4원짜리
마을 갔다가 아무튼 아니 커피 마시고 그다음 독일 마을 갔다가 이제 펜션에서 마무리하는 일정. 간단한 1박 2일 일정. 나중에 여행 완성 영상은 또 편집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재밌는 장면이 나와야 될 건데 힐링 장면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산도 보여드릴 게 없어서 아무튼 남해 금산 정상 방송은 여기까지.